예, 안녕하세요. 구미수한의원 제강우 원장입니다. 앞에 영상 하면서 좀 제가 또 생각난 게 추가 설명할 게 또 있어가지고요. <laughs> 이제 오늘은 이번 영상은 허열과 실열에 대한 영상입니다. 예, 조금 더 이제 들어갈게요. 우리 이제 한의사들이 바라볼 때는 열이라고 하는 게 구체적으로 체온계로 측정되는 열도 있고요. 또 허열도 있습니다. 우리 피곤하면 그런 거 한번 경험해 보시지 않으셨나요? 피곤하시면 얼굴이 붉게지고 간골에 여기가 벌게지고 막 그런 분들 있죠. 열감이 있잖아요. 근데 그분이 감기 걸려서 열이 있나요? 아니거든요. 그거를 허열이라고 합니다. 또 그 다음에는 또 예를 들면 여성분들 갱년기 증후군 호르몬 변화가 있으면 자율신경계 교란이 일어나죠. 그래가지고 열이 이렇게 간골이 벌게지고 붉어지고 열감이 확 있다가 내려가는 거 조열이라고 합니다. 파조조자 해가지고 파도처럼 열이 왔다가 사라졌다는 걸 조열이라고 합니다. 그거는 허열입니다. 우리가 구별할 때 실열은요, 실제적인 열이고요. 실열은 어떤 감염질환, 코로나라든지 감기 걸렸을 때 그런 이제 체온계 측정되는 열도 있고요. 그 열만 있는 거 아닙니다. 허열도 있습니다. 허열이 누구한테 맞냐면 피곤하실 때, 그러니까 어르신분들 피곤하다 할 때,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갱년기 증후군 아니면은 피곤할 때 그렇게 많이 생기죠. 그래서 아까 이제 아이 원인 모르게 코로나가 아닌데 열이 오른다 이야기했지만 제가 진료해 보니까요, 아이 말고도 어르신들도 이런 난감한 상황에 빠지신 분들이 몇 분 보였거든요. 한 분 생각나는 분이 이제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이제 치료하러 오셨는데 계속 우리 잴 때마다 우리 한의원에 계속 이제 내원하시는 분들 방문 전까지 다 이제 체온을 다 재거든요. 근데 애매하게 37점 조금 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꺼려지는 거예요. 이분이 혹시 어떤 이제 코로나 걸리면 안 되는데. 그래서 다행히 다른 호흡기 증상이 없더라고요. 근데 계속 이제 그런 이야기를 우리 말고라도 그분이 다른 병원 가면서 자꾸 이야기 듣다 보면 불안해 하셔가지고 코로나 검사 하셔가지고 또 오셨더라고요. 코로나 검사 역시 음성입니다. 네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허열이라고 봅니다. 연세 있으신 분들이 몸이 피곤하고 교통사고 이후에 몸이 피곤하고 온몸이 뻐근하고 하다 보니까 감기 안 걸려도요, 그리고 코로나 안 걸려도 이렇게 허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실제적인 열 말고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구미수한의원 제강우 원장이었습니다.